안녕하세요. 성지가 좋다의 아나운서 박여명입니다. 오늘도 역시 이스라엘로 떠나보려고 하는데요. 이스라엘로 갈 때 빼놓지 말고 함께 모셔가야 할 분이 있습니다. 바로 성지 전문가 성지맨 이강근 박사님입니다. 박사님 안녕하세요.
네, 모셔가십시오.
네, 제가 모셔가려고 오늘도 이렇게 <laughs> 모셨습니다.
<laughs>
자, 오늘은 저희가 어디로 가게 될까요?
오늘은 좀 아주 특별한 그 향료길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.
네.
이 예멘 지역에서 나는 그 유향과 몰약 굉장히 귀했다 그럽니다.
네. 네.
이것이 로마의 귀부인들이 얼마나 여기에 빠져 있었는지 로마로 보내기 위해서 장장 그 육로로만 2,500km에, 그러니까 예멘, 사우디, 요르단, 오늘 보실 이스라엘 남부 네게브 사막까지 2,500km를 이동해서 로마로 보내던 그 루트가 있는데요.
네. 네. 아, 네. 네. 야. 네.
특히 이스라엘 남부의 그 매 30km마다 이 카라반 스테이션에서 이 장장 거리, 먼 거리 이동하면서 쉴 수 있는 도시 중에 아부닷이라고 하는, 네, 이 그 향료길의 대표적인 도시 아부닷을 통해서 향료길 얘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
네. 네. 아브닷. 네. 네. 야, 그 긴 향료길 중에 대표적인 도시, 네, 중간에 거쳐가게 되는, 아, 이거 보면 다 보는 거, 이런 거 좋습니다.
네, 이거 보면 다 보는 거예요. 네, 좋습니다.
다 안 보고 이거 보면 다 보는 거.
<laughs>
<laughs> 네, 빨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.
일단 그 이스라엘 네게브 하게 되면은 사람이 살 수 없는 아주 황무한 사막 땅이에요.
네.
그런데 그곳에 군데군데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가 바로 이 향료길의 그 카라반 도시로 시작이 됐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아부닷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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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부닷이요.
네, 이스라엘에도, 네, 이스라엘 남부에도 아부닷이 한 5개 정도의 도시가 있는데, 예, 저 위가 바로 성체입니다.
여기가 바로 그곳이군요. 네. 네. 저 앞에는 산이 이렇게 크게 보이는데요. 예.
왜냐하면 이 긴 여행을 하는 그 향료길 대상들을 안전하게 보호를 해주고 이제 세금을 받는 거니까.
아. 네. 아. 네.
그래서 이때의 그 주역이 바로 나바티안이라고 하는 것인데요.
네.
자, 보시죠. 이 예멘 일대에서 시작이 돼서 저것이 긴 거리인데요.
아. 네. 네.
이 예멘에서 이 네게브 이 가자항까지 6개월이 걸렸다고 합니다.
예. 그렇군요. 이게 지금 향료길을 쭉 이렇게 아브닷, 네, 여기 나와 있고요.
예. 네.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부닷을 통해서 계속 가면 할루자를 통해서 가자 항구에 도착하면 다시 이곳에서 이제 배로 실어서 로마까지 보냈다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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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
사실 이것이 2005년도에 유엔의 그 인류 문화유산으로 등록될 정도로 굉장히 역사적 가치가 있고, 자, 보시죠.
아, 네. 네, 그러네요. 이건 뭐죠?
요것이 이제 몰약, 요것이 이제 유향.
네. 아, 저희가 그 성경에서 보던 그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바쳤던 황금과 유약과 모래.
네. 네. 예, 이게 얼마나 귀하냐면 제가 한번 가져나가 봤는데요.
네. 아, 그러셨어요.
요것이 아마 그 2000년 전에 이 정도 양이었으면은 집 몇 채는 샀을 거예요.
네. 와. 네, 그렇군요.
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발달이 되어서 이렇게 쉽게 예루살렘에서도 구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왼쪽에 들고 계신 것이 유향입니다.
네. 네. <gasps> 그 정도로 귀한 거였군요. 네. 네.
유향.
네.
근데 이것이 이 로마의 귀부인들이 이 냄새에 그렇게 빠졌대요.
네. 어.
특히 이제 이 귀한 분의 장례식 때 이것을 쓰는데요.
네. 네.
바로 예수님 무덤교회 예루살렘에 가시면 어딘가 모르게 향이 나는데 항상 이 향을 피웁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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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
예. 이 유향과 몰약에 관해서는 이제 네로 얘기가 있는데 네로가 자기 부인이 죽었을 때에 이 유향과 몰약을 로마 전 도시가 1년치 쓸만한 엄청난 양을 자기 부인의 장례식에 쓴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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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돈도 많이 들었지만 얼마나 이것이 귀한지를 알 수 있겠고 그때 너무나 많은 지출을 해서 네로가 자기 군대의 병사들에게 월급을 못 줬다고 합니다.
어. <gasps> 네. 네. 네네. 음. 네. 그렇군요. 이 향이 참 굉장히 좋아요.
예. 네네.
이걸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
맡은 자만이 알겠죠.
그쵸?
<laughs> 아마 지금 이제 박연명 아나운서가 맡은 이 향을 좀 보시려면 혹시 예루살렘에 오시게 되면 무덤교회에 들어가시면 나는 향이 바로 이 몰약과 유향입니다.
나쁘지 않습니다. 좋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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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군요. 여기에서는 약간 톡 쏘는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약간, 네, 은은하면서도 상큼한 좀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.
은은하면서도요. 이게요, 밤에 아무 그 장애물도 없는 곳에서는 거의 1, 2km까지 향이 나간다 그래요.
네. 네. 네, 그렇군요.
그만큼 독특하고 사람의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는 자극적인 냄새랍니다.
<gasps> 그만큼, 네. 네. 야, 이거는 그러면 현재는 좀 쉽게 구할 수 있나요?
그러니까 제가 사왔죠. 그러나 그 옛날에는 엄청난 아마 그 나드향 한 옥합을 그 가격이 당시 그 하루 노동자의 300일치라니까 거의 1년에 맞먹는 고가죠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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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군요. 저희가 참 그 성경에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 들었을 때 황금은 아는데 유향과 몰약은 뭐지?
그렇죠. 예.
이랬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네요.
그만큼 귀한 거를 예수님께 가져온 거죠.
네. 야, 알겠습니다. 참 귀한 시간이었네요. 자, 계속해서 화면 보시겠습니다.
네.
자, 이제는 또 어디로 가고 있죠?
네. 제가 성을 올라가기 전에 그 밑에 아주 귀중한 자료가 있는데 바로 목욕탕입니다.
아, 아까 네. 아, 여기가 목욕탕이에요?
예.
아,
이 성지의 목욕탕 문화를 무려 들여온 것은 로마인데요.
네.
이것은 이제 우물입니다.
네, 우물.
목욕탕이 있으려면 이제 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흐르는 빗물을 담아서 이 빗물을 이제 데펴서 목욕탕을 쓰는데 사실 로마 하게 되면 3대 이게 이제 도서관, 그다음에 목욕탕, 그다음에 이제 경기장.
그렇죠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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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아주 필수품 세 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목욕탕인데 그만큼 이 사람에게 릴렉스를 주고 굉장히 그 또 하나의 면은 사치스러울 정도로 예.
네. 네, 지금 목욕하러 들어가시는 건가요?
그래서 이스라엘에 <laughs> 보면은 이 그 곳곳에 로마의 도시가 섰던 곳에는 목욕탕이 있는데 보시죠, 이렇게.
<laughs> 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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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형식의 목욕탕이었군요. 네.
네, 이제 옷을 갈아입는 방, 그다음에 중간 따뜻한 방, 그다음에 뜨거운 방.
네. 아, 뜨거운 방.
왜냐면 이게 한 번에 이게 확 들어가지 않고 이 뜨거운 방을 통해서 찜질방까지 이렇게 풀 시스템인데요.
아, 네. 어. 우리나라 찜질방이랑도 비슷하네요.
예, 바로 그거예요. 그래서 이 천정을 보면 어디를 보든지 간에 이 뜨거운 공기가 이제 천정에 식어서 물이 떨어질 때 몸에 떨어지면 놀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굉장히 뭐 디자인, 건축적으로도 잘 돼 있습니다.
아, 네. 네. 아, 그렇군요.
근데 이 구조를 보면요, 굉장히 놀래요.
네.
그러니까 우선 물을 데필 때에 우리나라의 아궁이 구들 시스템이 돼 있고요.
네.
또 요 구멍이 바로 이 스팀이 나오는 구멍이에요.
어. 네. 아, 그래요?
예.
야, 그렇군요.
사실 네게브 한 가운데 이러한 호화로운 시설을 했다고 하는 것이 대단하고요.
음. 네.
또 그만큼 로마가 굉장히 부강했고 이러한 거를 통해서 이제 로마의 목욕 문화도 알 수 있고요.
네. 음. 네.
자, 이제 목욕탕을 보는 동안에 산 위로 올라왔습니다.
자, 이제 네. 네.
이곳에 오면 이제 우선 대상을 상징하는 저러한 그 낙타 무리들, 이것이 이제 6개월 동안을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수십 마리, 수백 마리가 이렇게 이동을 한다 그래요.
음. 네. 아. 네.
엄청난 양의 향료를 싣고, 특히 나바티안 도시에 왜 우리가 가야 되느냐?
네.
이 나바티안 도시를 점령한 것이 로마인데요.
네.
로마를 이어간 것이 비잔틴 문화지 않습니까? 기독교 문화.
네. 네.
그래서 사실 이것이 이제 이렇게 좀 쇠퇴하는 계기가 로마가 이 향료길을 장악을 합니다.
네. 예.
그래서 이 나바티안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고 다시 바닷길이 개발이 되면서 6개월에 걸친 이 장구한 이 향료길이 이제 퇴색이 되면서 그 폐허가 된 도시에 바로 기독교 문화가 들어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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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렇군요.
그 기독교 문화를 바로 비잔틴 시대다 이렇게 돼 있는데, 오늘날 이 아부닷이라든지 이 도시에 와서 볼 수 있는 가장 이 웅장하고 아름다운 그 건축이 바로 교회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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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
예.
참 멋집니다.
그러니까 이런 데 가면 왜 교회가 있느냐 하는데 대부분의 남아있는 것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
예. 예. 네네.
바로 이제 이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뭐냐면 포도주 저장고예요.
이게 포도주를 저장했던 곳이라고요?
예. 그러니까 농사를 지은 거죠. 이 광야에서.
네.
그리고 포도를 따와서 포도주를 만드는데 사람들은 그래요.
네. 어. 아.
왜 포도주가 필요할까?
네, 그러게요. 참 그게 궁금하네요.
예. 바로 그 성례식입니다.
성례식이.
성찬식의 떡과 포도주.
아.
야.
그러니까 예전에는 1년 내내 그 예배 때마다 성찬식을 했대요.
네.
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포도주가 필요했겠어요.
아. 그렇겠네요.
그래서 이 포도주를 발로 밟아서 이 구멍으로 포도주를 이제 포도즙을 보내서 이제 그것을 숙성시켜서 포도주를 만든 거예요.
음. 네. 네. 아, 그렇군요. 참 정말 규모도 크고요.
예.
여기서 참 포도주가 또 생산된다는 것이 네, 참 신기하기도 하고.
그렇죠. 이 여러 개의 칸이 있는 것은 이제 포도를 생산한 사람들이 순서를 기다릴 때에 거기다 넣고 한 섹션이 이제 한 구간이 짜고 나면 그 다음 집, 그 다음 집, 그리고 이렇게 짜면서 방앗간 같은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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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국어를 보내고. 네.
그래서 일부 짠 포도주를 이제 세금으로 내고.
아. 네.
이것이 이제 비잔틴 시대 때의 교회의 그 안을 보시게 되겠는데, 야, 정말 어떻게 저 광야 한가운데에 저렇게 아름다운 거대한 그러면서도 굉장히 예술적인 교회가 있었는가.
야. 네. 네. 음. 네. 네.
이걸 통해서 우리는 굉장히 부유했었다.
음. 네.
부유한 나바테안들의 도시였다는 걸 볼 수 있고요.
어. 네.
십자가들을 조금 이제 모형을 복구했는데 저것이 이제 비잔틴 시대 때의 대표적인 그 십자가의 문양입니다.
네.
아, 요건 이제 오리지널이네요.
네. 아, 이게 원래 원형이고요.
예, 고대의 사막에서 신앙생활을 해 나갔던 그분들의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곳이죠.
예. 네. 야, 그렇군요.
아, 정말 이곳에 가면 정말 이 뜨거운 곳에 서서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신앙을 꽃피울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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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 글귀 같은 것은 네.
예, 다양한 이제 오랜 세월 동안 되면 여기 이제 모형이에요.
네. 아.
그 이제 고고학자들이 발굴을 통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이 있는데 두 섹션으로 되어 있어요.
네. 네.
두 부분으로. 첫 부분은 이제 모든 회중이 모일 수 있는 그 공간이 있고 그 안에는 사제들과 이제 일명 VIP들만 들어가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돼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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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종의 뭐 지성소 같은 그런 역할인 것 같네요.
그렇죠. 예.
네.
아마 고대에는 조금 구분이 돼 있었나 봐요.
네.
지금은 뭐 누구나가 교인이면 교회에 다 들어갈 수 있지만 고대에는 그런 차이가 있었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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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무엇인가요?
바로 요것이 세례터입니다.
세례터요.
예.
아, 그때 비잔틴 시대에 말씀하실 때 꼭 빼놓지 않고 있는 게 바로 세례터와 모자이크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가 바로 세례터군요.
맞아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이 세례터의 규모를 보면 얼마나 많은 이 나바티안 사람들이 계속 전도가 되어서 세례식을 행했는가.
네.
굉장히 활발한 그런 그 복음 전도의 역사가 있었던 곳이 바로 네게브이기도 합니다.
음. 네. 그렇군요. 야, 계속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야.
이 사람 살기도 힘든 곳에 유대인들이, 이스라엘이 이 광야를 옥토로 만들었어요.
아.
대단한 도전 정신이죠.
그렇군요.
바로 예,
이거는 딸기 같아요. 네.
바로 딸기 농사를 해요.
아.
그러니까 거의 한 40, 50종의 농사를 짓는데 제가 가장 눈에 들어온 것이 딸기 농사예요.
야. 아, 맛있겠네요.
이게 공중에 떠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 구부리고 작업을 하면 힘드니까 사람 키만큼 높이에 이렇게 수경재배 같은 거죠.
네. 아.
그래서 아이들이 바로 따먹기도 하고 또 이 많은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그냥 서서 그 높이에서 오랜 시간 작업을 할 수 있고요.
<gasps> 아이들이 받아먹네요. <laughs> 아이고, 맛있겠네요. 저도 딸기 귀신인데. 네. <laughs> 네. 네.
또 하나가 바로 이 오이도 있고요.
네.
그리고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. 이 사막에서 저렇게 그 수증기를 막기 위해서 효율적인 것이죠.
방울토마토. 네. 네.
이렇게 특수 농법을 통해서 이제 식물을 재배하는데, 와, 저는 이곳에서요 두 가지에 놀랬는데, 첫째는 이 방울토마토를 처음 개발한 것이 네게브의 유대인들이래요.
음. 네. 네.
예.
어.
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방울토마토의 이 종류가 16가지나 돼요.
네. 네.
그래서 엄청난 그 다양한 농사가 이루어지고, 특히 현대인의 식사에 이건 이제 샐러드인데요.
네. 네. 네.
이게 우슬초입니다.
아, 이게 우슬초라는 거예요?
네, 성경상에 나온 우슬초.
그 성경에 나오는, 네.
예. 그래서 다양한 이 샐러드를 재배를 하고, 그 다음에 이 시각이잖아요.
음. 네. 이거는 네.
이 당근밭인데 당근밭에 5가지의 당근을 재배를 해요.
네. 네.
노란색, 파란색, 흰색, 검은색.
네. 어. <gasps> 어, 그렇군요.
자, 보시죠.
이건 무슨 색일까요?
요거는 노란색.
<gasps> 노란색 당근.
와, 그러니까 이 당근밭에서 다 여러 종류의 이 당근만 봐도 식욕이 돋는, 그러니까 단순히 큰 거를 재배하는 것이 아니라, 예, 보세요.
야. 야. 이건 또 색깔이 달라요. 네. 네.
이렇게 네 가지를 보면서 당근만 먹어도 와, 이 무 보세요, 무.
어. 네. 어, 그러게요. 야, 이거는 무가, 야, 엄청나네요. 크기가.
참 이 사람도 살기 힘든 이 땅에 저렇게 옥토로 온갖 과학을 동원해서 재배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이 농장주에게 물었어요.
네. 네. 네.
어떻게 이곳에서 이러한 그 농업을 할 생각을 했느냐.
네. 네.
그랬더니 이 초대 수상 벤구리온이 광야에 비전을 줬대요.
네.
저는 그 비전을 실현하고 싶었다.
음. 네.
두 번째가 불가능한 이 땅에서 농사를 성공함으로써 이 이스라엘의 후손들에게 도전 정신을 심어주고 싶었다.
네. 네. 나.
한편의 설교였어요.
그러게요. 참 은혜롭고 참 기적 같은 그런 일이 아닐 수 없네요.
네.
야, 참.
그러니까 네.
오늘도 예, 너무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어요. 뭐 향료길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사막에 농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면까지 정말 봤는데요. 진짜 다음 시간에도 더 어떤 것들을 보여주실지 더 기대를 해보면서.
네. 기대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너무 기대를 많이 해서 걱정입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
예.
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박사님 오늘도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